홍콩에 본사를 둔 탈중앙화 금융 프로토콜 리니어 파이낸스가 거래소 플랫폼에 XRP를 상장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리플이 SEC에 승리를 하고 거래소들의 상장 이슈가 나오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리니어 파이낸스 개발팀은 트위터를 통해 공식적으로 이 같은 내용을 발표했고요. 공식 공시에 따르면 이제 리퀴드 거래소에서 리플의 liquid 버전인 XRP를 거래할 수 있게 되었다. 시가총액 기준 다섯 번째로 큰 암호화폐를 쉽게 사고 팔 수 있는 또 다른 거래소가 추가되었다. 2020년 9월에 출시된 리니어 파이낸스는 홍콩에 기반을 두고 있고 자체 암호화폐 거래소인 리니어 익스체인지 등 탈중앙화 어플리케이션 제품을 보유하고 있다. XRP는 비트코인, 이더리움과 함께 홍콩에서 가장 인기 있는 암호화폐 자산 중 하나입니다. XRP 자체는 홍콩에서 눈에 띄는 발전을 이루지는 못했지만 리플은 현재 CBDC 이니셔티브를 통해 홍콩에 침투하고 있다. 홍콩에 본사를 둔 푸본은행은 2023년 3분기에 리플의 CBDC 플랫폼에서 부동산 토큰화 시범 프로그램을 시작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부동산 토큰화 생소하신 분들이 계시겠죠? 리플랩스의 부동산 토큰화가 부동산 산업의 혁신을 일으킬 것이라고 강조하면서 특히 홍콩과 끈끈한 협력을 하고 있는데요. 리플의 기술력이 부동산을 대출의 담보로 토큰화할 수 있게 할 것이다. 부동산 토큰화는 실제 자산을 XRP 레저, 이더리움 등으로 거래할 수 있는 디지털 토큰으로 변환됩니다. 유동성을 높이고 거래를 간소화하고 투명성을 촉진하고 접근성을 확장할 수 있다. 리플랩스는 개인이 부동산 자산의 토큰을 만들어 대출 담보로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며 이 프로젝트는 리플랩스의 CBDC 플랫폼을 사용한다고 하죠. 지난 5월에 푸본은행과 손잡고 홍콩 금융관리국의 부동산 자산 토큰화 솔루션을 선보이며 XRP 레저 기술을 기반으로 안전하고 토큰화된 부동산 및 대출 프로토콜을 결합한다고 했습니다. 블록체인을 활용함으로써 빠른 처리의 혜택을 누릴 수 있었고 동시에 시중은행들은 대출이 증가하고 심지어 대출자의 프로필에 따라서 유연한 지급을 도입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부동산 매매하신 분들은 다들 거래할 때 얼마나 해야 할 일이 많습니까? 아주 복잡하고 사기당할 위험도 있기 때문에 많은 걸 조사하고 알아보셔야 하죠. 이런 복잡하고 안전하지 못한 부분을 블록체인 기술로 자동화시키면서 투명성과 편리함까지 해결해 주게 됩니다. 블록체인 기술은 위변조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자동화가 가능해지죠. 복잡한 서류 과정이 사라지면서 디지털화되고 안전한 거래가 가능해집니다. 또한 사기 조작 등에 안전해지면서 유동성이 급증하게 되겠죠. 그리고 XRP로 이 같은 거래가 이루어진다고 하는 겁니다.
부동산 시장의 크기를 생각해 보시면 XRP의 유동성이 얼마나 증가하게 될까요? XRP는 홍콩에서 인기를 못 끌고 있다고 하지만 똑똑한 우리나라 사람들은 XRP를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리플이 승소를 한 후 거래소들 재상장 이슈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코인베이스, OKX, 크라켄 등이 있고 제미니는 최근 미국에서 처음으로 XRP를 상장했죠. 제미니와 마찬가지로 홍콩의 리니어 익스체인지도 과거에 XRP를 상장한 적이 없었고 이번이 처음 XRP를 상장했다고 합니다. 또 제미니는 처음 XRP를 상장하면서 아주 엄청난 계획을 발표했죠. 제미니는 신용카드를 출시하면서 그 캐시백을 XRP로 보상한다고 했습니다. 거래소들의 줄이은 XRP 상장으로 XRP의 가치가 높다는 것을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미국 하원의원 워렌 데이비슨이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 위원장 게리 겐슬러의 해임을 또다시 주장하고 있습니다. 겐슬러는 요즘 많이 힘들 것 같습니다. 이곳저곳에서 공격이 수도 없이 들어오고 있죠. 데이비슨 의원은 자신의 트위터 계정을 통해 최근 SEC의 그레이스케일 소송 패소 사건을 지적, 겐슬러 위원장의 해임을 강력하게 추진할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미국 연방법원은 SEC의 그레이스케일이 암호화폐 펀드 GBTC의 비트코인 현물 ETF 전환 승인 거부가 합리적인 이유가 없음을 지목했고 비트코인 현물 ETF 전환 승인 재검토를 명령했습니다. 이런 명령을 내린 내용이 중요한데요. SEC의 그레이스케일 소송 패소가 SEC의 억지스러운 시장 관할권 확보를 증명하는 증거라고 강조했습니다. 법원에서도 역시 겐슬러는 완전히 까였습니다. 트위터에 법원의 판결문을 첨부하면서 SEC의 그레이스케일 비트코인 현물 ETF 전환 승인 거부의 이유가 매우 고의적이며 논리적이지 못하다는 법원 판결 문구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겐슬러 위원장의 부조리를 강조하면서 해임을 주장하고 있는데요. 지난 6월에도 겐슬러 위원장의 해임안을 포함한 SEC 안정화법을 하원에 제출하며 큰 화제를 모은 바 있죠. 데이비슨 의원은 폭압적인 SEC의 위원장으로부터 미국 자본시장을 보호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SEC의 권력 남용을 막고 앞으로 수년 동안 시장의 이익을 가장 잘 보호하는 것이 법안의 목적이다. 진정한 개혁을 하고 겐슬러 위원장을 해임해야 할 때라고 강조했습니다. 맥헨리 하원 금융서비스위원회 위원장은 데이비슨 의원의 포스팅에 암호화폐 시장을 향한 겐슬러 위원장의 억압은 무너지고 있다. 겐슬러 위원장의 행보는 명확한 법안이 필요한 이유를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사례가 되고 있다고 말합니다.
암호화폐 법안이 아직 없기 때문에 이렇게 겐슬러가 권력을 남용할 수 있다는 거겠죠. 미국 정계 내 겐슬러 위원장 비판 여론의 선봉장인 맥켈리 위원장. 그는 수차례 청문회를 통해 겐슬러 위원장의 논리 없는 암호화폐 시장 억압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실 겐슬러를 비판한다기보다는 겐슬러를 이용하고 있는 특정 세력들을 비판한다고 보는 게 더 맞는 말이겠죠. 겐슬러는 그냥 총알바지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미국은 지금 당장 암호화폐 가격이 마구마구 상승한다면 crypto 패권을 잡기에 불리할 수 있겠죠. 세계 1위 자산거래소는 중국의 바이낸스이고 비트코인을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나라 역시도 중국입니다. 미국은 어쨌든 crypto 패권을 잡기 위해 큰 그림을 그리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최근 트위터가 암호화폐 거래 면허를 취득했죠. 라호드 아일랜드 금융기관이 트위터에 통화송금 라이선스를 발급했다. 이로써 트위터는 미국 7개 주에서 합법적으로 금융 서비스를 운영할 수 있게 됐습니다. 라호드 아일랜드는 미국의 주 중 하나로 뉴 잉글랜드 지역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번 라이센스로 트위터는 현금 및 암호화폐를 포함한 다양한 자산의 보관, 전송, 교환을 할 수 있게 됐다. 거래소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이것은 뭘 의미할까요? 바이낸스를 잡아먹겠다는 걸까요? 특히 트위터는 가장 빠르게 소식이 올라오는 글로벌 플랫폼입니다. 여기서 우리들이 주목해야 할 건 왜 지금이냐는 것이고 일론 머스크의 목적이 뭔지가 중요하겠죠. 일론 머스크가 만약 도지만 거래하게 될까요? 비트코인, 이더리움, XRP 모두 거래하게 되겠죠. 그리고 의심스러운 건 일론 머스크도 한 통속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최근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 X코인을 새롭게 출시하는 것 아니냐, 이런 추측들이 나오고 있었는데요. 일론 머스크가 답합니다. 트위터는 X코인을 출시하지 않을 것이다. 트위터는 실제 돈이 잘 작동할 수 있도록 사업에 집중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사실이라고 재차 강조합니다. 뭐 이것이 사실이든 아니든 중요한 게 그게 아니죠. 우리들은 XRP를 보유하고 있고 어쨌든 큰 수익을 보는 게 목적이죠. 암호화폐 시장이 계속 커지고 있다는 게 중요합니다. 트위터로 인해서 암호화폐의 새로운 신규 초보분들의 유입이 엄청나게 증가할 수 있다는 예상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XRP의 떡상이 그리 멀지 않았다는 데이터이기도 하죠. 매일 나오는 이런 이슈들을 제대로 분석하고 숨어있는 진짜 속내까지 저희 단톡방에서 정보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초보분들에게는 좋은 투자를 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요, 문자로 숫자 1 보내주시면 빠르게 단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 위원장 게리 겐슬러가 9월 의회에서 두 차례 증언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폭스 비즈니스 기자 엘리노어 테렛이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서 게리 겐슬러가 9월 12일 상원 은행위원회 청문회 그리고 9월 27일 하원 금융서비스위원회 청문회에 출석해 증언하게 된다고 하는데요. 이번에 또 겐슬러가 얼마나 더 얻어 터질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블록체인 발전으로 인해 세상이 정말 빠르게 발전하고 있죠. 이에 대한 대응이 우리들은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떤 직업은 아예 그 가치를 잃을 수도 있겠죠. 특히 중개업을 하시는 분들은 어쩌면 설 자리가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 블록체인 기술이 금융거래에 혁신을 가져다 줄 것은 분명하지만 많은 것들이 자동화되면서 일자리들이 사라지게 될 수 있겠죠. 정확하게 미래를 예측할 수는 없지만 특히나 중개자의 필요성이 줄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부동산도 그렇고 금융 중개 쪽도 그렇죠. 노동 수요가 급격하게 감소할 수 있습니다. 제 영상을 꾸준히 보신 분들이라면 어느 정도는 이해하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꾸준히 블록체인에 대한 지식도 쌓아 놓으신다면 앞으로 미래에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 보고 계신 사이트는 미국 현지에서 실시간으로 휴일도 없이 24시간 이슈가 있을 때마다 팩트 기반으로 정보가 올라오는 믿을 수 있는 공식 사이트입니다. 리플뿐만이 아니라 비트코인, 알트코인들, 거래소에서 상승과 하락에 대한 이유와 설명까지 자세하게 나오고 있고요. 지금 코인이 왜 상승하고 있는지에 대한 이유와 보고서까지 해당 기관 세력들이 실시간으로 공시를 올려주기 때문에 국내 사이트와는 그 신뢰도를 논할 수가 없겠죠. 국내 코인 사이트들도 이런 해외 사이트를 참고해서 기사를 올려주기 때문에 늦게는 며칠 뒤에 기사가 나오게 됩니다. 신뢰도로 보나 속도로 보나 우리들은 이런 해외 공시 사이트를 참고해야겠죠. 휴일이나 공휴일에는 국내 사이트들은 이슈가 올라오지도 않습니다. 코인 시장은 365일 24시간 돌아가고 있고 휴일도 없죠. 아침이든 새벽이든 이슈가 있을 때마다 실시간으로 최신 정보가 가장 빠르게 올라오는 공시 사이트이고 심지어 국내에서는 다루지 못하는 이슈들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내 사이트보다는 이런 해외 공시 사이트의 정보를 받아보시기를 추천드리고요. 믿을 수 있는 정보를 얻어야지만 긍정적인 수익을 우리들은 볼 수 있을 겁니다. 저희 단톡방 상단에 공시 사이트 링크를 걸어 두었으니까요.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요. 010-5693-7477로 문자로 숫자 1 보내주시면 공시 사이트 링크와 같이 빠르게 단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링크를 PC나 개인 휴대폰에 저장해 주시면 좋겠죠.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공시가 나오기 때문에 남들보다 빠르게 정보를 얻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단톡방에서 줄줄이 나오는 이슈들을 디테일하게 정리해서 매일같이 정확하게 분석해드리고 있고요. 단기적인 알트코인들 급상승 이슈가 나올 때마다 빠르게 단톡방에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on-chain 지표, 세력 거래량, 자금 이동 방향 등 아주 디테일하게 분석해드리기 때문에 투자 방향을 잡으시거나 대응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제 3년째가 다 되어가고 있는데요. 당연히 무료로 정보를 드리고 있는 거고요. 단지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신다면 더 이상 바랄 게 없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서부터는 한 번 더 재생되는 영상입니다. 홍콩에 본사를 둔 탈중앙화 금융 프로토콜 리니어 파이낸스가 거래소 플랫폼에 XRP를 상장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리플이 SEC에 승리를 하고 거래소들의 상장 이슈가 나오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리니어 파이낸스 개발팀은 트위터를 통해 공식적으로 이 같은 내용을 발표했고요. 공식 공시에 따르면 이제 리퀴드 거래소에서 리플의 liquid 버전인 XRP를 거래할 수 있게 되었다. 시가총액 기준 5번째로 큰 암호화폐를 쉽게 사고 팔 수 있는 또 다른 거래소가 추가되었다. 2020년 9월에 출시된 리니어 파이낸스는 홍콩에 기반을 두고 있고 자체 암호화폐 거래소인 리니어 익스체인지 등 탈중앙화 어플리케이션 제품을 보유하고 있다. XRP는 비트코인, 이더리움과 함께 홍콩에서 가장 인기 있는 암호화폐 자산 중 하나입니다. XRP 자체는 홍콩에서 눈에 띄는 발전을 이루지는 못했지만 리플은 현재 CBDC 이니셔티브를 통해 홍콩에 침투하고 있다. 홍콩에 본사를 둔 푸본은행은 2023년 3분기에 리플의 CBDC 플랫폼에서 부동산 토큰화 시범 프로그램을 시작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부동산 토큰화 생소하신 분들이 계시겠죠? 리플랩스의 부동산 토큰화가 부동산 산업의 혁신을 일으킬 것이라고 강조하면서 특히 홍콩과 끈끈한 협력을 하고 있는데요. 리플의 기술력이 부동산을 대출의 담보로 토큰화할 수 있게 할 것이다. 부동산 토큰화는 실제 자산을 XRP 레저, 이더리움 등으로 거래할 수 있는 디지털 토큰으로 변환됩니다. 유동성을 높이고 거래를 간소화하고 투명성을 촉진하고 접근성을 확장할 수 있다. 리플랩스는 개인이 부동산 자산의 토큰을 만들어 대출 담보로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며 이 프로젝트는 리플랩스의 CBDC 플랫폼을 사용한다고 하죠. 지난 5월에 푸본은행과 손잡고 홍콩 금융관리국의 부동산 자산 토큰화 솔루션을 선보이며 XRP 레저 기술을 기반으로 안전하고 토큰화된 부동산 및 대출 프로토콜을 결합한다고 했습니다. 블록체인을 활용함으로써 빠른 처리의 혜택을 누릴 수 있었고, 동시에 시중은행들은 대출이 증가하고 심지어 대출자의 프로필에 따라서 유연한 지급을 도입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부동산 매매하신 분들은 다들 거래할 때 얼마나 해야 할 일이 많습니까? 아주 복잡하고 사기당할 위험도 있기 때문에 많은 걸 조사하고 알아보셔야 하죠. 이런 복잡하고 안전하지 못한 부분을 블록체인 기술로 자동화시키면서 투명성과 편리함까지 해결해 주게 됩니다. 블록체인 기술은 위변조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자동화가 가능해지죠. 복잡한 서류 과정이 사라지면서 디지털화되고 안전한 거래가 가능해집니다. 또한 사기 조작 등에 안전해지면서 유동성이 급증하게 되겠죠. 그리고 XRP로 이 같은 거래가 이루어진다고 하는 겁니다. 부동산 시장의 크기를 생각해 보시면 XRP의 유동성이 얼마나 증가하게 될까요? XRP는 홍콩에서 인기를 못 끌고 있다고 하지만 똑똑한 우리나라 사람들은 XRP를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리플이 승소를 한 후 거래소들 재상장 이슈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코인베이스, OKX, 크라켄 등이 있고, 제미니는 최근 미국에서 처음으로 XRP를 상장했죠. 제미니와 마찬가지로 홍콩의 리니어 익스체인지도 과거에 XRP를 상장한 적이 없었고 이번이 처음 XRP를 상장했다고 합니다. 또 제미니는 처음 XRP를 상장하면서 아주 엄청난 계획을 발표했죠. 제미니는 신용카드를 출시하면서 그 캐시백을 XRP로 보상한다고 했습니다. 거래소들의 줄이은 XRP 상장으로 XRP의 가치가 높다는 것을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미국 하원의원 워렌 데이비슨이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 위원장 게리 겐슬러의 해임을 또다시 주장하고 있습니다. 겐슬러는 요즘 많이 힘들 것 같습니다. 이곳저곳에서 공격이 수도 없이 들어오고 있죠. 데이비슨 의원은 자신의 트위터 계정을 통해 최근 SEC의 그레이스케일 소송 패소 사건을 지적, 겐슬러 위원장의 해임을 강력하게 추진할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미국 연방법원은 SEC의 그레이스케일이 암호화폐 펀드 GBTC의 비트코인 현물 ETF 전환 승인 거부가 합리적인 이유가 없음을 지목했고, 비트코인 현물 ETF 전환 승인 재검토를 명령했습니다. 이런 명령을 내린 내용이 중요한데요. SEC의 그레이스케일 소송 패소가 SEC의 억지스러운 시장 관할권 확보를 증명하는 증거라고 강조했습니다. 법원에서도 역시 겐슬러는 완전히 까였습니다. 트위터에 법원의 판결문을 첨부하면서 SEC의 그레이스케일 비트코인 현물 ETF 전환 승인 거부의 이유가 매우 고의적이며 논리적이지 못하다는 법원 판결 문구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겐슬러 위원장의 부조리를 강조하면서 해임을 주장하고 있는데요. 지난 6월에도 겐슬러 위원장의 해임안을 포함한 SEC 안정화법을 하원에 제출하며 큰 화제를 모은 바 있죠. 데이비슨 의원은 폭압적인 SEC의 위원장으로부터 미국 자본시장을 보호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SEC의 권력 남용을 막고 앞으로 수년 동안 시장의 이익을 가장 잘 보호하는 것이 법안의 목적이다. 진정한 개혁을 하고 겐슬러 위원장을 해임해야 할 때라고 강조했습니다. 맥헨리 하원 금융서비스위원회 위원장은 데이비슨 의원의 포스팅에 암호화폐 시장을 향한 겐슬러 위원장의 억압은 무너지고 있다. 겐슬러 위원장의 행보는 명확한 법안이 필요한 이유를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사례가 되고 있다고 말합니다. 암호화폐 법안이 아직 없기 때문에 이렇게 겐슬러가 권력을 남용할 수 있다는 거겠죠. 미국 정계 내 겐슬러 위원장 비판 여론의 선봉장인 맥헨리 위원장. 그는 수차례 청문회를 통해 겐슬러 위원장의 논리 없는 암호화폐 시장 억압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실 겐슬러를 비판한다기보다는 겐슬러를 이용하고 있는 특정 세력들을 비판한다고 보는 게 더 맞는 말이겠죠. 겐슬러는 그냥 총알바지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미국은 지금 당장 암호화폐 가격이 마구마구 상승한다면 crypto 패권을 잡기에 불리할 수 있겠죠. 세계 1위 자산거래소는 중국의 바이낸스이고 비트코인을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나라 역시도 중국입니다. 미국은 어쨌든 crypto 패권을 잡기 위해 큰 그림을 그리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최근 트위터가 암호화폐 거래 면허를 취득했죠. 라호드 아일랜드 금융기관이 트위터의 통화송금 라이선스를 발급했다. 이로써 트위터는 미국 7개 주에서 합법적으로 금융 서비스를 운영할 수 있게 됐습니다. 라호드 아일랜드는 미국의 주 중 하나로 뉴 잉글랜드 지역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번 라이센스로 트위터는 현금 및 암호화폐를 포함한 다양한 자산의 보관, 전송, 교환을 할 수 있게 됐다. 거래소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이것은 뭘 의미할까요? 바이낸스를 잡아먹겠다는 걸까요? 특히 트위터는 가장 빠르게 소식이 올라오는 글로벌 플랫폼입니다. 여기서 우리들이 주목해야 할 건 왜 지금이냐는 것이고 일론 머스크의 목적이 뭔지가 중요하겠죠. 일론 머스크가 만약 도지만 거래하게 될까요? 비트코인, 이더리움, XRP 모두 거래하게 되겠죠. 그리고 의심스러운 건 일론 머스크도 한 통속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최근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 X코인을 새롭게 출시하는 것 아니냐 이런 추측들이 나오고 있었는데요. 일론 머스크가 답합니다. 트위터는 X코인을 출시하지 않을 것이다. 트위터는 실제 돈이 잘 작동할 수 있도록 사업에 집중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사실이라고 재차 강조합니다. 뭐 이것이 사실이든 아니든 중요한 게 그게 아니죠. 우리들은 XRP를 보유하고 있고 어쨌든 큰 수익을 보는 게 목적이죠. 암호화폐 시장이 계속 커지고 있다는 게 중요합니다. 트위터로 인해서 암호화폐의 새로운 신규 초보분들의 유입이 엄청나게 증가할 수 있다는 예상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XRP의 떡상이 그리 멀지 않았다는 데이터이기도 하죠. 매일 나오는 이런 이슈들을 제대로 분석하고 숨어있는 진짜 속내까지 저희 단톡방에서 정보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초보분들에게는 좋은 투자를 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요, 문자로 숫자 1 보내주시면 빠르게 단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 위원장 게리 겐슬러가 9월 의회에서 두 차례 증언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폭스 비즈니스 기자 엘리노어 테렛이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서 게리 겐슬러가 9월 12일 상원 은행위원회 청문회 그리고 9월 27일 하원 금융서비스위원회 청문회에 출석해 증언하게 된다고 하는데요. 이번에 또 겐슬러가 얼마나 더 얻어 터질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블록체인 발전으로 인해 세상이 정말 빠르게 발전하고 있죠. 이에 대한 대응이 우리들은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떤 직업은 아예 그 가치를 잃을 수도 있겠죠. 특히 중개업을 하시는 분들은 어쩌면 설 자리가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 블록체인 기술이 금융거래에 혁신을 가져다 줄 것은 분명하지만 많은 것들이 자동화되면서 일자리들이 사라지게 될 수 있겠죠. 정확하게 미래를 예측할 수는 없지만 특히나 중개자의 필요성이 줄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부동산도 그렇고 금융 중개 쪽도 그렇죠. 노동 수요가 급격하게 감소할 수 있습니다. 제 영상을 꾸준히 보신 분들이라면 어느 정도는 이해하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꾸준히 블록체인에 대한 지식도 쌓아 놓으신다면 앞으로 미래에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 보고 계신 사이트는 미국 현지에서 실시간으로 휴일도 없이 24시간 이슈가 있을 때마다 팩트 기반으로 정보가 올라오는 믿을 수 있는 공시 사이트입니다. 리플뿐만이 아니라 비트코인, 알트코인들, 거래소에서 상승과 하락에 대한 이유와 설명까지 자세하게 나오고 있고요. 지금 코인이 왜 상승하고 있는지에 대한 이유와 보고서까지 해당 기관 세력들이 실시간으로 공시를 올려주기 때문에 국내 사이트와는 그 신뢰도를 논할 수가 없겠죠. 국내 코인 사이트들도 이런 해외 사이트를 참고해서 기사를 올려주기 때문에 늦게는 며칠 뒤에 기사가 나오게 됩니다. 신뢰도로 보나 속도로 보나 우리들은 이런 해외 공시 사이트를 참고해야겠죠. 휴일이나 공휴일에는 국내 사이트들은 이슈가 올라오지도 않습니다.
코인 시장은 365일 24시간 돌아가고 있고 휴일도 없죠. 아침이든 새벽이든 이슈가 있을 때마다 실시간으로 최신 정보가 가장 빠르게 올라오는 공시 사이트이고 심지어 국내에서는 다루지 못하는 이슈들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내 사이트보다는 이런 해외 공시 사이트의 정보를 받아보시기를 추천드리고요. 믿을 수 있는 정보를 얻어야지만 긍정적인 수익을 우리들은 볼 수 있을 겁니다. 저희 단톡방 상단에 공시 사이트 링크를 걸어 두었으니까요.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요. 010-5693-7477로 문자로 숫자 1 보내주시면 공시 사이트 링크와 같이 빠르게 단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링크를 PC나 개인 휴대폰에 저장해 주시면 좋겠죠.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공시가 나오기 때문에 남들보다 빠르게 정보를 얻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단톡방에서 줄줄이 나오는 이슈들을 디테일하게 정리해서 매일같이 정확하게 분석해드리고 있고요. 단기적인 알트코인들 급상승 이슈가 나올 때마다 빠르게 단톡방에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on-chain 지표, 세력 거래량, 자금 이동 방향 등 아주 디테일하게 분석해드리기 때문에 투자 방향을 잡으시거나 대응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제 3년째가 다 되어가고 있는데요. 당연히 무료로 정보를 드리고 있는 거고요. 단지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신다면 더 이상 바랄 게 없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